새끼 사자가 그만 절벽 밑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위험에 처한 바로 그 순간 어미 사자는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야생동물 전문 사진작가인 진이 아프리카 마사이 마라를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가파른 절벽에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새끼 사자가 간신히 매달려 있었고, 이를 본 암사자 무리들은 모두 걱정스레 낭떠러지 밑을 바라봤습니다. 절벽의 지반은 약해 보였고 새끼 사자는 곧 낭떠러지 밑으로 추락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때 새끼 사자를 목격한 어미사자. 어미사자는 망설임 없이 곧바로 절벽 아래로 몸을 던졌습니다. 아무리 힘이 센 사자라지만 구십 도 가까운 경사진 절벽은 어미사자의 목숨을 위협하는 상황. 그러나 동물의 세계에서도 엄마는 역시 강했습니다. 새끼를 살리려는 어미사자는 죽을 힘으로 경사진 절벽 위에서 버텼고, 결국 새끼를 입에 물고 불가능해 보였던 지상으로 펄쩍 뛰어 올라왔습니다. 두려움에 낑낑대며 우는 새끼를 보고는 낭떠러지 밑을 과감히 뛰어들어 오직 발톱만으로 절벽에 매달렸던 어미사자. 죽음의 공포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사랑의 힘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